안녕하세요. 이언어학원 백승우입니다. 대한민국의 명실상부 최고의 대학 서울대학교에 합격한 학생을 인터뷰해 볼 건데요. 이언어학원의 자랑, 그리고 정연고등학교의 자랑, 이유정 학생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합격자이자 이언어학원과 5년을 함께한 이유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정연고등학교에서 내신 1.1대로 졸업 예정에 있습니다. 5장은 이제 교과를 썼고요. 한 장은 학종을 썼습니다. 이제 한 장 학종은 서울대학교가 이제 학종에 해당이 되고, 최종적으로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한양대, 서강대 모두 다 합격을 했고요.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부 진학 중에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학교가 서울대학교였기 때문에 처음 합격 사실을 확인을 했을 때 그냥 마냥 기쁘고 행복하기만 했는데요. 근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열정 있는 학우들과 내가 진짜 공부하고 싶은 과목을 공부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더 감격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6학년 겨울방학, 그러니까 예비중 때부터 이언어학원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초등학교 때 제가 워낙 영어를 어려워했었어서 고등학교 입학 전, 그러니까 중학교 때 저의 영어 실력을 조금 다져놓는 게 필요했는데요. 그래서 선택하게 된 것이 이제 이언어 학원이었습니다. 이제 매번 LT를 치면서 나의 그런 학습 수준을 점검을 하고 정규 수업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부분을 메꿔감으로써 중학교 때 저의 영어 실력을 맨 밑에 반에서 상위반까지 올릴 수 있었는데요. 중학교 때 이러한 저의 영어 성적을 바닥에서 위까지 끌어올려 준 것이 이언어 학원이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신과 같은 부분에 있어서도 믿고 이언어 학원을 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정규 과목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수업 두 가지는 문법 수업과 E&I 수업이었습니다. 제가 문법이 굉장히 많이 약했었거든요. 그래서 정규 수업을 통해서 내가 모르는 개념들을 쉽게 이제 습득을 할 수 있었고, 매번 DT를 치면서 내가 어느 부분에 구멍이 있었는지, 저번 수업 시간에 어느 부분을 못 짚고 넘어갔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서 실력이 오르는 데 있어서 크게 도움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E&I 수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고등 내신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문법과 리딩이다 보니까 이런 리딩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영자신문을 통해서 리딩 실력을 높임과 동시에 시사 이슈에 관련된 기본 배경 지식까지도 얻을 수 있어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던 수업 두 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부터 이렇게 두 가지 수업을 잘 따라가면서 고등 내신에 있어서 뒷받침되는 데 도움이 되는 역량들을 쌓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영어 내신은 단순 암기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고등 내신의 경우 학교나 학원 선생님께서 필기해 주신 부분을 체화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고, 거기다 플러스로 유의어나 반의어 그런 단어 암기나 다양한 문제를 접하면서 실제 시험과 관련된 유형별 학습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유형별 문제를 많이 풀어보면은 내가 모르는 문제를 선생님께 질문을 하고 선생님께 피드백을 받는 과정에서 내가 이런 유형이 약하구나, 이런 개념이 잘 안 되어 있었구나 라는 것들을 잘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굉장히 좋았던 것이 이언학원의 변형 문제 시스템이었는데요. 사실 한 번 내신 대비를 할 때 기본 문제 제외하고 1000개가 넘는 문제를 접하게 되면서 살짝 부담이 되는 감도 없지 않아 있었지만 결국에 이런 것들이 밑거름이 되어서 전교 1등에 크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예비중 때부터 이제 선생님들과 함께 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은 동기부여에 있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이제 강사나 교사라는 것이 학생들에게 질 높은 교육을 제공을 하고 그런 강의력에도 물론 메리트가 있겠지만 학생들이 정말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본인이 성적을 올릴 수 있다는 효능감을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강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점에서 이언학원 선생님들이 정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제 성격상 못하는 과목은 그냥 에잇 안 해 하고 포기해버리는 좀 경향이 컸는데, 처음에 들어왔을 때 영어 맨 낮은 반 시작을 하면서 옆에서 선생님들이 아, 아니다 유정아 해보자, 너는 level up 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열정을 또 같이 내주시고 질문도 밤낮 주말 가리지 않고 받아주시고 그런 것들이 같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러닝메이트로서 역할을 좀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언학원 선생님들의 가장 큰 강점은 물론 수준 높은 강의력에도 있지만 학생들과 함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열정, 동기부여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정말 열심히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선생님께서 이제 동기부여 해주는 것에 굉장히 자극을 받아서 매번 LT를 칠 때마다 진짜 높은 반에 가고 싶다, 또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싶다 라는 그런 열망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법이 부족한 것 같아서 방학 특강을 매번 들으면서 부족한 문법 실력을 좀 보충을 했었고요. 선생님께 아, 문법에 더 좋은 책은 무엇이냐 라고 여쭤봐서 따로 시간을 내서 선생님이 수업을 이렇게 봐주시기도 하고 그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은데요. 이외에도 나머지 리딩이나 리스닝 같은 부분은 정말 학원에서 요구하는 커리큘럼 그 정석대로 꾀 하나 쓰지 않고 그 정석대로 따라갔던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일반고라면 현 입시 체제에서 일반 전형으로 서울대에 진학하기는 좀 힘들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동탄 소재 일반고에서는 좀 비교과 면에서 생기부가 조금 부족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내신을 굉장히 열심히 챙겼었는데요. 후배분들께도 가장 강조하고 싶은 것 1위가 바로 교과 내신입니다. 매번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칠 때마다 반드시 이 과목에서 1등급을 맞아야겠다 라는 각오로 매 시험에 임했었고요. 이 외에 추가적으로도 저의 생기부를 위해서 뭔가 인문사회부 인턴 활동을 한다던가 자율선도부를 한다던가 내가 정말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심화탐구를 한다던가 하면서 비교과도 이제 끊임없이 챙겼었습니다. 보통 영어를 어려워하는 후배분들을 보면 나는 안 돼, 잘하는 애들이나 계속 잘하지, 자포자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딱 제가 그랬거든요. 하지만 저도 제대로 영어를 시작한 거는 중학생 때였고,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하는 마음가짐만 있다면 반드시 오르는 게 영어 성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혼자서 하긴 좀 두렵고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학원의 도움을 받아서 길 안내를 좀 따라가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학원에서 제공하는 커리큘럼만 제대로 따라가도 반드시 따라서 올라가는 게 영어 성적이라는 말씀을 후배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서울대학교 입학을 꿈꾸는 후배분들이라면 각자 자신이 대학에 와서 정말 배우고 싶은 자신의 심장을 뛰게 하는 학문이 있을 것입니다. 고교 3년간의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지치고 힘들 때 대학교에 가서 정말 자기가 원하는 학문을 공부하는 자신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대학 입시는 정말 장기전이기 때문에 지치지 않고 꾸준히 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너무 자신을 채찍질만 하지도 말고 너무 풀어놓지도 말고 적당히 뭔가 꾸준히 그러나 천천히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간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3년간의 대학 입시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후배 여러분들께 가장 하고 싶은 말은 내신 영어에서도 수능 영어에서도 영어라는 과목은 제게 있어서 제가 가진 가장 강력한 한방이었습니다. 불안한 과목에서 효자 과목으로 바뀔 때의 그 쾌감과 성취감은 본인이 직접 경험해보지 못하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 여러분 주위의 선생님, 러닝메이트들과 함께 효자 과목 한번 내가 만들어 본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꾸준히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빛나는 고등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어의 주인공은 이언어학원 화이팅!
바로 당신! 화이팅!